안녕하세요. 함께 성공하는 채널 위그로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이 이야기는 한 번의 영상으로 끝나지 않고 앞으로 시리즈로 여러분들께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해서 알려드릴 생각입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을 여러분도 활용해서 제가 그랬듯 돈도 많이 버시고 여러분들 생활에 적용을 시키셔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갓생을 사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 끌어당김의 법칙이라는 것은 간단히 얘기하면 내가 생각한 대로, 내가 상상한 대로 현실이 된다 라는 한 문장으로 요약을 할 수가 있어요. 내가 생각한 대로 현실이 된다 라는 소리를 저는 처음 들었을 때 진짜 말도 안 되게 느껴졌습니다. 아니, 내가 생각한 대로, 내가 상상한 대로 현실이 된다면 그건 내가 신이라는 소리지. 그러면은 예수님이 왜 있고 부처님이 왜 있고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다 본인이 원하는 대로 살 수 있는 거 아닌가? 근데 왜 지금의 내 삶은 이렇지? 근데 왜 세상에는 이렇게 힘든 사람들이 많지? 라고 하면서 믿기지 않았어요. 그런데 지금의 삶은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닌데, 나는 부자가 되고 싶고 더 잘 살고 싶은데 왜 나는 지금 이런 현실에 살고 있는 거야? 그 말이 진짜라면요. 먼저 이런 의심이 먼저 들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처음 들으시는 분들도 똑같을 거라 생각을 해요. 그런데 제가 이 끌어당김의 법칙을 믿게 된 이유는 딱 하나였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생각한 대로 현실이 된다 라는 이 어처구니 없는 한 문장을 갖다가 내가 믿었을 때 안 믿었을 때를 한번 생각을 해보죠. 내가 생각한 대로 현실이 된다는 거를 믿었을 때, 믿는다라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그냥 내가 이 자리, 이 영상을 보시는, 누워서 보시든 앉아서 보시든 그 자리에서 그냥 내 생각을 믿어버리면 되는 거니까요. 그런데 내가 만약에 이 생각은 현실이 된다라는 이 문장을 믿지 않았을 때, 그러면 지금의 삶과 별반 다를 게 없어 보였습니다. 제가 끌어당김의 법칙을 믿게 된 가장 큰 이유는 저를 위해서였어요. 이 문장 하나를 믿는다 그래서 내가 손해볼 게 없었습니다. 내가 따로 돈을 들일 필요도 없고 내 시간을 들일 필요도 없고 그냥 이 문장 하나를 그냥 믿어버리면 되는 일이잖아요. 이거를 믿는다고 해서 나한테 안 좋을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똑같이 한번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끌어당김의 법칙이 되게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해요. 부자들도 이야기를 하고 자기개발이나 동기부여 하시는 분들도 끌어당김의 법칙을 조금 조금씩 말을 바꿔서 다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끌어당김의 법칙을 내가 믿었다고 해서 따로 돈 들이는 게 없고 내 시간을 더 투자할 필요도 없고 내 삶에 마이너스 될 게 없다면 그냥 한번 믿어보는 건 어떨까요?
믿지 않는다고 해도 상관은 없지만 믿지 않는 것보다 믿는 게 내 삶에 더 도움이 되는 일이라면 속는 셈치고 믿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저에게 도움이 되는, 내가 믿었다고 해서 크게 손해볼 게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 끌어당김의 법칙을 믿기 시작했어요. 믿을 수 없었죠, 처음에는. 그렇지만 이 끌어당김의 법칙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이미 성공하신, 이미 부자가 되신 분들의 영상을 보고 배웠습니다. 제가 유튜브 채널 중에서 이 끌어당김의 법칙을 많이 배웠던 채널 하나를 소개를 드리면 터닝포인트라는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이분의 영상 속에는 외국분들, 성공하신 구루분들의 이야기를 많이 담고 있는데요. 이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보시고 하나하나 습득을 하시면 더 끌어당김의 법칙을 내 인생에 적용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인생을 사는 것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추천을 드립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을 이용해서 제가 어떻게 제 삶을 바꿔나갔는지 그 사례를 잠깐 예시로 들어드릴게요. 저는 스마트 스토어로 1년 좀 안 되게까지 번아웃과 우울증을 앓으면서 한 달에 직장인 월급이 채 되지 않는 돈을, 아주 작은 돈을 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끌어당김의 법칙을 이용해서 제가 이 영상 마지막에 소개해드릴 저의 활용법들을 적용하고 나서 한 2, 3개월 있다가 월 순수익 기준으로 1,000만 원이 벌렸고, 제가 수강을 했던 마케팅 회사의 신입임에도 불구하고 연봉 7천만 원의 회사를 다니기도 했고요. 저는 20대 초반에 난치병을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8년, 9년 정도 있다가 완치가 없는 이 병도 완치를 받았어요. 저는 이걸 끌어당김의 법칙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의 병에 관한 완치에 대한 내용을 혹시 궁금해 하시다면 제 블로그에 오시면 몇 년 전에 남겼던 제 완치 사례에 대한 이야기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끌어당김의 법칙을 이용해서 제가 원하는 사람을 만나기도 하고 제가 원했던 이상적인 연애를 하기도 했고요. 되게 셀 수 없이 많아요. 그런데 이 끌어당김의 법칙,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마 돈을 가장 먼저 끌어당기고 싶으실 거라 생각을 해서 돈에 좀 더 초점을 맞춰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도 월 순수익 1,000만 원은 쉽게 벌고 있어요. 이 가장 큰 이유를 저는 제가 잘나서가 아니라 이 끌어당김의 법칙을 활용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믿고 있어요. 그래서 이 방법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여러분들의 삶에 적용을 시켜서 활용할 수 있는지를 제 모든 방식을 다 오픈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이란 것은 내가 생각한 대로 현실이 된다라는 법칙인데요. 이게 어떻게 작동이 되는지 그 작동 원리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
이 지구에는, 이 우주에는 많은 자연의 법칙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깨닫지 못하지만 적용을 받고 있는 법칙들이죠. 예를 들면 중력의 법칙, 아니면 인과의 법칙, 내가 하는 모든 일, 내가 하는 모든 선택에는 결과가 따릅니다. 내가 오늘 하루 그냥 누워서 유튜브만 보겠다 하는 것도 우리 인생의 선택이에요. 그게 하나의 씨앗이 돼서 여러분들 미래에, 여러분들의 삶의 결과로 나타나는 거죠. 끌어당김의 법칙은 우리가 자석이 되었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는 하나의 큰 자석이에요. 북극, 남극으로 되어져 있고 지구의 자기력, 자석의 성분이 있기 때문에 나침판을 이용했을 때 나침반이 북극을 가리키는 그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이 지구 안에 살고 있어요. 지구 안에 살고 있는 우리 또한 하나의 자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편해요. 우리 머릿속에 어떤 생각을 담고 있느냐에 따라서 나의 미래에 그 생각이 똑같이 끌어당겨집니다. 그래서 제가 긍정에 대한 영상도 남겼었지만 여러분들의 생각이 어떤 느낌을 갖고 있는지 먼저 파악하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긍정적인 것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누가 나를 화나게 했어요. 그럼 그 화난 상태를 내가 품고 있다, 부정적인 감정을 품고 있다면 여러분들 몸 안에는 부정적인 에너지가 계속 돌아다닐 거고 다시 또 나를 화나게 할 이 부정적인 에너지와 비슷한 것들을 여러분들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끌어당기게 되는 겁니다. 내가 만약에 빚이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꾸 내가 빚에 내 생각이 초점을 맞춰 있으면 자꾸 내가 또 빚이 생길 만한 것들을 끌어당겨지게 됩니다. 돈이 없거나 내가 빚을 갚을 능력이 없거나 아니면 빚을 갚아도 또다시 빚이 생기거나. 그러면 지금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요? 내가 빚이 있는 것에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빚이 있지만 지금 나는 그래도 밥을 먹고 살고 있고 내가 누울, 내가 잘 공간이 있고 내 삶은 그래도 괜찮아 라고 이 생각의 전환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느 순간 나 아반떼를 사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내가 아반떼를 사야겠다라는 생각을 품고 있는 그 순간부터 내가 똑같이 보는 환경일지라도 이상하게 아반떼들이 더 많이 보입니다. 이런 경험 분명히 해보셨을 거예요. 내가 평상시에는 보지 못했던 것들이 내가 어떤 생각을 품느냐에 따라서 똑같은 세상인데 보이는 것들이 달라집니다. 내가 아반떼를 사야겠다라는 생각을 품고 나서부터 길거리에 다니는 아반떼가 더 많이 보이는 것처럼요. 여러분들이 어떤 일로 성공을 해야겠다, 나는 부자가 돼야겠다, 내가 무언가 지금보다 더 많은 돈을 벌어야겠다 라는 생각을 품게 되는 그 순간부터 여러분들이 사는 세상이 똑같을지라도 그 안에서 보여지는 것들이 달라져요. 그 안에서 여러분들은 기회를 보실 거고요. 내가 무엇으로 성공을 해야 될지 그 방법과 기회들을 포착할 수 있는 눈이 생깁니다. 내가 어떤 생각을 품고 있느냐에 따라서 말이죠. 끌어당김의 법칙이 어떻게 작동되는지 좀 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제가 이렇게 말을 드릴게요. 코끼리 생각하지 마세요. 코끼리 생각하지 마세요. 라는 소리를 듣고 여러분들은 머릿속에 어떤 이미지가 그려졌나요? 코끼리 생각하지 마세요 라고 했지만 코끼리가 머릿속에 코끼리 이미지가 그려집니다. 다들 그러셨죠? 이게 바로 끌어당김의 법칙의 가장 중요한 작동 원리예요. 나는 빚이 싫어. 나는 빚을 다 갚고 싶어 라고 말을 해도 머릿속에는 빚이라는 이미지가 그려집니다. 빚 때문에 내가 그걸 갚으려고 노력하고 있는 상황이거나. 끌어당김의 법칙, 이 우주의 법칙은요, 이 부정과 긍정을 구분하지 못합니다. 나는 가난이 싫어 라는 표현은 머릿속에 가난에 대한 이미지를 품게 해줍니다. 이 이미지대로 우리는 끌어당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끌어당김의 법칙을 활용하실 때는 꼭 이걸 기억해 주세요. 내가 말하는 말 자체보다는 내 머릿속에 그려지는 이미지로 끌어당겨진다. 이 이미지와 비슷한 것들이 끌어당겨진다는 사실을요. 그럼 아반떼와 코끼리를 기억하시고, 우리가 이렇게 하루에 하는 6만 가지 생각을 모두 다 알아채고 이 생각은 어떤 이미지지? 이 생각은 어떤 이미지지? 하고 알아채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하루에 하는 생각 자체가 6만에서 8만 가지라고 하는데 그 여러 가지를 언제 다 파악을 하고 있겠어요. 이때 우리는 생각을 다 파악할 수 없으니까 느낌에 집중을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할 때 우리가 어떤 생각이라는 것은 내가 의도적으로 조정하긴 좀 어려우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느낌을 갖고 있는지를 파악을 하시면 돼요. 내가 만약에 부자가 되고 싶어요. 지금의 삶이 너무 가난해요. 그런데 내가 지금 어떤 직장을 다니고 일을 하고 있는데도 나는 가난하다고 느끼고 느낌 자체가 부정적이라면 그거를 자꾸자꾸 바꿔줘야 됩니다. 자꾸 나를 세뇌시켜야 돼요. 이 느낌에 집중을 해서 이제 앞으로 소개해드릴 끌어당김의 법칙 활용법을 여러분들의 삶에 적용을 해보시면 좋겠어요. 일단은 제가 써봤던 되게 여러 가지 방법들 중에서 잘못된 사례를 먼저 말씀드리고 싶어요. 되게 많은 분들이 끌어당김의 법칙을 설명하면서 이것저것 방법들을 알려줍니다. 이 방법을 활용해서 내 생각을 변화시키고 내가 나를 세뇌시켜서 좋은 이미지, 느낌이 좋은 이미지들만 내 머릿속에 담아놓고 그거와 비슷한 것들을 끌어당기는 방법들인데요. 제가 썼던 방법은 100번 쓰기, 그리고 아침학원, 심상화, 하루에 100번 목표 말하기, miracle morning, vision board 등등의 방법들을 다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 이 중에 안 좋았던 사례, 이렇게 하면 끌어당겨지지 않는다, 하나의 사례로 설명을 드릴게요. 저는 미라클 모닝이란 거를 했습니다. 이 미라클 모닝은 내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거예요. 한 4, 5시쯤에 일어나서 하루의 루틴을 하고 하루를 활기차게 내가 원하는 대로 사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일단 아침형 인간이 아니었어요. 새벽 1시, 2시쯤에 항상 잠이 드는 사람이라 새벽에 억지로 억지로 일어난다고 해도 일주일에 한 번, 두 번밖에 성공을 하지 못했고, 성공을 하지 못한 날에는 하루 종일 죄책감에 시달렸습니다. 아, 나는 성공을 못하는 사람인가 보다. 나는 안 되는 사람인가 보다. 그리고 미라클 모닝에 성공을 해서 새벽에 일어났다고 해도 낮잠을 4시간, 6시간을 내리잤어요. 그렇게 자고 나면 그날 하루가 완전히 어그러지고 망쳐졌습니다. 나는 이미 안 되는 사람인가 보다 라는 느낌, 이 이미지로 내 머릿속을 가득 채웠기 때문입니다. 이 미라클 모닝 자체가 잘못됐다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끌어당김의 법칙을 활용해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내 삶을 다시 만들고자 할 때 여러분들 기분을 좋게 해주는, 여러분들의 하루의 기분을 풍성하게 해주는 방법을 선택하시길 바래요. 저는 미라클 모닝을 시도를 했지만 어찌 보면 내가 좋은 거를 끌어당긴다라는 것에 초점을 맞춘 것이 아니라 이 미라클 모닝 행위 자체에 집중을 했어요. 미라클 모닝, 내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성공한다 라는 걸로 저를 감옥 안에 가둔 거죠. 여러분들이 끌어당김의 법칙 활용법을 활용할 때 여러분들에 맞는 한두 가지 정도만 하세요. 한 두 가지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내가 100번 쓰기를 하는 것이 이거를 다 완료했을 때 내 기분을 좋게 해주고 뿌듯하게 해주고 마치 내가 성공한 것 같은 느낌이 든다면 그 방법이 맞는 거고요. 내가 100번 쓰기를 일주일에 한두 번밖에 못한다. 그리고 못하는 날 동안 너무 죄책감에 오히려 성공하지 못한 느낌이 든다. 그러면 그것보다 더 쉬운 방법을 찾으세요. 끌어당김의 법칙을 활용하는 방법 자체에 초점을 맞추시지 말고 이거를 행할 때 느껴지는 나의 느낌에 초점을 맞추세요. 그 느낌이 긍정적이어야 되고 그 느낌 자체가 이미 성공을 한 것 같은, 이미 내가 원하는 거를 이룬 것 같은 그 성취감을 맛보는 게 가장 큰 포인트입니다. 끌어당김의 법칙, 미라클 모닝 하지 않으면 끌어당겨지지 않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생각, 여러분들의 느낌 자체가 좋으면 꼭 미라클 모닝을 하지 않더라도 좋은 것들을, 내가 원하는 것들을 마음대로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제가 사용을 했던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 세 가지는 저는 일단 굉장히 게으른 사람이기 때문에 미라클 모닝이나 100번 쓰기 같은 거는 항상 실패를 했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이 게으른 제가 했던 방법 중에서 이 하루 동안의 느낌을 긍정적으로 갖게 해줬고, 그리고 또 내가 실행하기 쉬운 방법을 세 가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확언이에요. 확언이란 것은 이미 내가 이룬 걸로 문장을 만들어서 말로 내뱉는 방식입니다. 제가 했던 방법 중에 가장 좋게 아침 확언을 활용하는 방법은 아침 일어났을 때 다들 화장실 가시죠. 화장실 가서 볼일을 보시고 거울을 보고 거울 속에 나를 보고 확언을 해주는 거예요. 한 세 가지 문장을 저는 했었는데 이 확언의 문장들은 아까 코끼리 생각하지 마세요 처럼 부정적이지 않아야 하고요. 항상 긍정의 단어로 쓰여져야 되고 이미 이루었다는 완료형으로 표현을 해야 됩니다. 나는 부자가 될 것이다 라는 표현보다 나는 부자다 라는 확언을 아침마다 제 얼굴을 보면서 눈을 보면서 했어요. 제가 했던 여러 가지 확언 중에서 추천드리는 몇 가지 문장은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다. 밥 프록터님이 하셨던 확언 중에 다양한 경로를 통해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월 순수익 1,000만 원을 벌었다. 내가 원하는 방향의 그 확언들을 아침마다 했습니다. 이게 되게 별거 아닌 것처럼 느껴지는데요. 아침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내느냐가 이 하루를 결정하기 때문에 그 하루하루들이 모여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점점 더 이끌 것이기 때문에 아침 확언은 정말 모든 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너무 쉽고요. 이거를 하기까지 몇 초가 걸리지 않아요. 그냥 단순히 아침에 거울을 보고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다. 나는 월 순수익 1,000만 원을 벌었다. 나는 부자다. 이 정도의 간단한 문장, 여러분들이 외울 수 있는 간단한 문장으로 시작을 해보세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빼먹지 마세요. 매일매일 하셔야 됩니다. 매일매일 해야 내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나는 가난하다, 나는 빚이 많다, 나는 부자가 아니다 라는 이 생각을 자꾸자꾸 변화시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확언을 할 때는 그게 실제로 이루어졌을 때의 이미지를 상상을 같이 했었는데요. 저는 월 1,000만 원을 벌고 순수익으로 월 1,000만 원을 벌고 제가 수강했던 강사 대표님에게 감사의 카톡을 보내고 내가 너무 행복한 그 느낌을 항상 상상을 했어요. 100번 말하기를 할 때 저는 하루 10시간, 1시간 1시간마다 10번씩 말하기를 했습니다. 알람을 해놓고 알람이 울리면 10번씩 10번, 하루에 100번 말하기를 했어요. 나는 3개월 뒤에 월 순수익 1,000만 원을 벌고 내가 좋아하는 대표님께 인증한다 라는 이 단어를 하나 만들고 거기 안에 기한이 들어가져 있었습니다. 기한을 넣어서 이 문장을 만들고 하루 100번씩 말하기를 한 3주 정도 했던 것 같아요. 3주 정도 하고 나서 제가 어느 순간 그걸 까먹고 안 했었거든요. 근데 신기하게도 100번 확언을 하고 두 달 뒤에 월 순수익 1,000만 원을 벌었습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다시 얘기하지만 우리 머릿속에 어떤 이미지, 어떤 생각으로 채워져 있는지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 확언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생각을 자꾸자꾸 긍정적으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바꿔보시길 추천을 드려요. 정말 쉬운 방법이니까요. 제가 활용했던 두 번째 좋은 방법은 심상화입니다. 심상화는 아침 확언과 세트로 꼭 하시면 좋은데, 이 심상화라는 것은 내가 눈을 감고 상상을 하는 거예요. 내가 월 1,000만 원을 벌었다 했을 때 그 월 1,000만 원을 벌었을 때 이뤄지는 어떤 행복한 일이 있을 거잖아요. 저의 경우에는 월 1,000만 원을 벌어서 엄마한테 용돈을 드린다거나 제가 수강했던 대표님께 감사의 카톡을, 인증 카톡을 보낸다거나 그런 상황을 상상했습니다. 이 상상의 힘은 언제 가장 강력하냐면요. 여러분들이 잠들기 전에, 그리고 바로 일어난 직후에 이 두 가지 상황이 가장 강력하다고 해요. 우리가 잠들기 전에 몽롱하죠. 그 몽롱한 상황에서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자기 전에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에 따라서 자는 동안 우리의 뇌가 그것과 비슷한 것들을 끌어당긴다고 합니다. 심상화는 아침, 저녁, 자기 전, 일어나서 하루 두 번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심상화가 처음에는 잘 안 될지라도 계속 계속 노력을 해보세요. 심상화를 하다가 잠이 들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내가 원하는 목표를 이뤘을 때를 느끼고 상상을 해보세요. 그리고 그 상상은 굉장히 구체적인 게 좋아요. 그때 내가 입었던 옷, 내가 하는 말, 어떤 그 상황 속에 직접 들어가서 반복적으로 상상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비슷한 상황이 실제로 끌어당겨져요. 말도 안 되는 것 같지만 한번 진짜 속는 셈 치고 해보세요. 몇 분 걸리지도 않고 몇 초밖에 안 걸리고 이 몇 초만으로 여러분들의 인생이 변화될 수도 있잖아요. 안 될 수도 있지만. 제가 그리고 썼던 세 번째 좋았던 방법은 아주 작은 것부터 끌어당겨 보는 건데요. 이 작은 것부터 끌어당긴다는 게 무엇이냐면, 끌어당김의 법칙 자체가 믿기지 않아요. 처음에는. 이거를 내가 믿는 걸로 자꾸자꾸 변화시키기 위해서 아주 작은 것부터 내가 끌어당기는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 이때 쓰면 좋은 생각이 그거예요. 왠지 그럴 것 같아. 왠지 오늘은 누가 커피 한 잔을 사줄 것 같아. 왠지 오늘은 길을 걷다가 100원을 주울 것 같아. 이런 굉장히 작은 것부터 한번 시도를 자꾸자꾸 해보세요. 왠지 오늘은 연락 올 것 같지 않는 친구에게 연락이 올 것 같아. 왠지 오늘은 기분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아. 이거를 가볍게 생각하시고 가볍게 적용을 시켜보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일상생활에서 이루어지는 일 말고 이 일이 되게 작아 보이지만 일어났을 때 이거는 끌어당김의 법칙 때문인가? 라고 생각들 정도의 사소하지만 일상적이지 않은 것부터 한번 끌어당겨 보세요. 저는 일어나서 오늘 하루를 항상 상상을 합니다. 오늘은 이런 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아. 오늘은 왠지 내 인생에서 가장 최고의 날이 될 것 같아. 생각을 하고 나서 아침에 일어나는데요. 그게 100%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해도 50% 이상은 항상 이루어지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굉장히 작은 것을 끌어당기는 연습을 먼저 해보세요. 이 연습을 하는 이유는 이 끌어당김의 법칙을 100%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고 이거를 믿어서 여러분들의 삶을 변화시키기 위해서입니다. 그 외에 굉장히 많은 방법들이 있지만 저는 일단 이 세 가지 방법을 추천을 드릴게요. 쉽고 누구나 할 수 있고 굳이 내가 구태여 엄청난 노력을 들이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하실 수 있는 것들이니까 꼭 적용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사실 이 유튜브 속에서 이 끌어당김의 법칙을 말을 하는 것이 처음에는 되게 주저됐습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사이비처럼 들릴 수도 있고 이상해 보일 수도 있으니까요. 이거를 믿든 안 믿든 여러분들의 선택이지만 제가 정말 적용을 해보고 저의 삶을 바꾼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께 진심을 다해서 안내를 드렸어요. 앞으로 몇 부에 걸칠지는 모르겠지만 이거 외에 우리가 원하는 거를 끌어당기기 위한 여러 개념과 여러 방법들이 있으니 찬찬히 그리고 자세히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생각을 바꾸고 이 끌어당김의 법칙을 이용해서 돈이 벌렸고 건강해졌고 생활 모든 곳에서 끌어당김의 법칙을 적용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꼭 돈에만 초점을 맞추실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의 건강을 끌어당김의 법칙으로 더 좋게 해줄 수도 있고요. 이 말 자체가 굉장히 너무 이상해 보이지만 이거를 믿었을 때 나한테 오히려 더 좋으니까, 내가 오히려 이 삶을 살아가기 더 쉬워지니까 저는 이렇게 믿기로 결정을 했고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렸습니다. 앞으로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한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함께 성공하는 위그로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